반려견 순찰대가 대전에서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박선진 기자가 대원들을 만나고 왔습니다.
앉아. 이렇게 간단한 훈련이 가능하고 낯선 사람이나 개에게 공격적이지 않으면 누구나 반려견 순찰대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어, 앉아버렸어 또.
어?
어, 엎드려버렸어. 아, 선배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어, 마이크가 걸렸어. 마이크 걸렸어. 이렇게 간단한 명령이 되고 다시 할게요, 선배. 죄송해요.
음.
두부 앉아. 우리 한 번만 하자. <laughs>
런 쳤다.
이렇게 간단한 훈련이 돼. <laughs> 자, 두부 앉아. 두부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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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 앉아. 두부 앉아. 앉아. 두부 앉아. 앉아. 이렇게 간단한 훈련이 가능하고 낯선 사람이나 개에게 공격적이지 않으면 누구나 반려견 순찰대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